아, 나 요즘에 코베인 얘한테 빠졌거든. 코베인 안산이라고 알아? 야, 나 얘한테 제대로 빠졌거든. 한번 봐봐, 한번 봐봐. 난 그렇게 얘가 야마 있는 것 같아. 코베인 안산. 아, 나 코베인 안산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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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너무 좋은 것 같아. 엔에스더블유인이랑 같이 했네. 얘 떠야 돼. 얘 진짜 떠야 돼. 코베인 안산. 물론 엔에스더블유는 말할 것도 없지. 이거 말고 이거 듣자, 이거 듣자, 이거 듣자.
시리야. 했어야만 했어 난 공부. 그 담임 선생이 like Venus.
했어야 됐어, 난 공부. 그 선생님이 비너스였대.
불안한 has 그 담임 선생이 like Venus. 불안한 has be 문학 여전히 내 지도.
<laughs>
The fuck with the body I'm solid huh. 마치 페미들 사이 센 유재허.
아니, 확실히 야마 있지. 이 야마가 중요하다니까, 얘들아, 진짜로. 이, 이 랩 잘하는 거는 요즘에 랩 잘하는 거 필요가 없어. 봐봐, 코베인 좋다니까. 나 이렇게 빠른 애들도 많아. 야마. 야마입니다, 야마. 이, 이, 이 야마가 있어야 돼, 얘들아. 야마가 있어야 되는데, 요즘에 애들이 랩을 뭐 빨리 하고, 뭐, 너무, 너무, 너무 막, 그래, 반쯤 돌아 있어야 돼. 생긴 것도 그렇고, 눈빛도 그렇고, 봐봐. 눈빛도, 눈빛도 저게 눈빛이. 얘가 거북목에다, 이봐, 눈빛 봐. 이, 이 보통이 아니야. 어, 이 쿠파야, 쿠파. 약간 무서워. 그래서 난 얘가 너무 멋있어. 거북목에다가 약간 눈깔이 존나 무서운데, 근데 뱉는 게 야무져. 끝에 너는 명사들이 재밌고 그냥 본인 목소리야. 그리고 뱉고 싶은 대로 뱉어. 어, 랩 잘해. 그거야. 그게 제일 중요하다니까, 얘들아. 진짜로. 코베인 안산 이 친구를 틱톡에서 봤거든? 이 친구 틱톡에서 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. 이 친구 좀 떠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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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파이팅!